이런 뜻이래요.
95.5라.
응?
안경을 좀 올린다, 그렇게 올린다.
주방은 여기 있어요. 미나리 좀 시켰어요. 사진이랑 똑같아요. 고소한 냄새가 대박. 맛있겠다. 아니, 미나리가 어떻게 이렇게 진짜 요리 장인이세요. 미나리 향이 진짜 대박이에요. 진짜 정성 들인 반찬. 오브락지. 무말랭이 제가 좋아하는 건데. 맛있겠다. 빨리 먹어봐. 기다려주는 거야? 진짜 맛있는 누룽지탕이에요. 그때 왔을 때 너무 맛있어서 저 이거 시켰어요. 대박. 잘 먹겠습니다. 누룽지가 이렇게 안에 들어있어요. 뜨거워요. 이렇게 보내주셔가지고 제품을, 이 가방을 들고 나가보려고요. 짠! 요 미니 바게트 백인데 저는 카푸치노 컬러를 선택했거든요. 가을에 코트랑 입기에도 예쁘고 겨울까지도 잘 들고 있을 무난한 컬러여가지고 이 컬러를 선택했어요. 너무 앙증맞죠? 요즘 빼꾸 이런 게 유행이니까 요즘 뭐 달고 나와볼게요. 가방을 보시면 되게 부드러워요, 여기가. 그리고 안에 이렇게 빨간 색깔 이너 컬러라서 너무 예쁘네요. 안에 또 수납할 수 있는 게 있고 이렇게 끈도 있어서 크로스로도 멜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오늘은 이렇게 입고 갔다 오겠습니다. 아직 너무 더워서 폭염특보래요, 오늘도. 그래서 긴팔은 못 입겠고 이렇게 반팔에 위에 니트 베스트 귀여운 이런 숏한 기장감의 이렇게 입고 가고요. 스커트는 롱스커트에 양말에 오늘 좀 포인트를 줬습니다. 그리고 피브레노의 귀여운 이 미니 바게트백 들고 갔다 오겠습니다. 수납이 되게 좋은데 진짜 가벼워요. 그래서 계속 휘뚜루마뚜루 다 들고 가게 되더라고요. 갔다 오겠습니다. 당연하지. 어디? 아, 예쁘다. 살랑살랑. 빙수 맛있겠다. 귀엽다. 잘 먹었어요.
봤어, 이거?
어, 진짜 귀엽지 않아?
어. 내가
오늘은 이렇게 입고 갔다 오겠습니다. 좀 살짝 덥긴 한데 그래도 여기 제가 저번 브이로그에서도 보여드렸던 티셔츠랑 여기 안에 메쉬 소재의 가벼운 이너티 입고 이런 새틴 스커트를 입고 갈 거예요. 이렇게 가방은 그대로 들고 이렇게 갑니다. 어제 저녁에 소고기를 너무 맛있게
마이큐처럼 찍어줘.
와, 신기하다.
보여드렸지만 원래는 이제 이 다음에 시작한 원단, 잉글랜드 원단, 이탈리아 원단 정하시겠지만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사실 주 재료가 되는 게 원단이죠.
네. 네.
지금 냉면을 들으면서 꽃시장에 가고 있답니다. 늦은 것 같아요. 파이팅! 저는 지금 주차를 하고 꽃시장으로 올라가 봅니다. 2층에 있어요. 생화는 2층.
예.
좋아하는 티킬라 있는데요. 여러분, 제가 굉장히 캥하지 않나요? 저는 지금 쌩얼로 헤어 메이크업을 받으러 가고 있어요. 너무 웃기다. 과연 어떻게 변신을 해올지 기대되는데요. 저는 감독. 이렇게.
아, 안 돼요. 케이크 찾으러 왔어요. 케이크 픽업했어요. 우리 거, 드릴 거. 저희 근데 셀프 부케 좀 잘한 것 같아요. 이렇게 클래식한 화이트 로즈랑 여기 거베라는 남자친구가 골랐답니다. 캐리어의 한 집. 여기다 둘까?
이거는 커피 어디다 둘까요?
이거 되나요?
요, 근데 꽃 협찬해 주셨던 거, 그 꽃, 근데.
그럼 이렇게 입고 올게요.
괜찮으세요?
네, 제가 한번 해가지고.
이렇게 입고?
네.
네.
맞죠? 알겠습니다. 조금만, 신발 있어요?
네, 네, 가주세요.
신발 신으시면 되고.
네.
오, 잘한다, 잘한다. 됐습니다.
뭐지?
신랑님 다시, 신랑. 오, 좋다, 좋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laughs> 입술 내밀지 마, 입 내밀지 말고. 입 내밀지 말고. 둘 다 입 내밀지 말고.
어, 습관적으로.
가까이 다가가는.
어. <laughs>
요렇게. 어깨 피세요, 어깨 피세요, 어깨 피세요.
어.
어깨 피고, 좋아요.
근데 잡지는 않고. 잡진 않지만 약간 살짝 된 느낌으로. <laughs>
요렇게.
잘한다.
오케이.
아, 좋다, 좋다.
하나, 둘, 셋, 둘. 앉을까? 두 분 앉을까?
미치기 직전. 좋아, 좋아, 좋아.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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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좋아, 좋아. <laughs> 좋아, 좋아, 좋아.
다시, 다시.
나온다. 어떡해.
윙크 해볼게요. 이쪽 보고, 이쪽 보고 윙크.
<laughs> 난 내가 왜.
윙크, 윙크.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어.
하나, 둘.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그러면은 약간 살짝 다리를 이렇게 약간 이런 느낌으로. 어. 그렇지, 그렇지. 잠깐 갈까 말까, 갈까 말까. 시집 갈까 말까, 시집 갈까 말까. 그렇지. 오늘 진짜 뭐 약간 먹고 취하자, 약간 이런 느낌으로.
너무 싫어.
<laughs> 먹고 취하자.
아, 네. 이게 볼게요.
어.
아, 자, 이분 아, 하나, 둘, 셋.
와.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하나, 둘, 셋.
너무 예쁜데?
하나, 하나, 둘, 셋. 자, 이제 치우고 찍어. 오.
<laughs> 오, 오.
잠깐만요. 네.
신기해.
잠깐만요.
한번 이렇게 모자에 손 한번 얹어주세요. 킹스맨. <laughs>
오, 멋있다. 여기가 진짜 잘 어울리네, 그치?
자, 아린님 할게요.
그렇지.
돌려볼게요. 이쪽이 이쁘다, 이쪽. 네. 네, 하나, 하나, 무표정 시크하게 하나, 둘, 셋.
오, 오, 좋다, 좋다, 좋다. 오, 오, 이게 좋다.
자, 이제 아.
예쁜데, 근데?
Baby, it's only you.
진짜 너무 예쁘다.
I can't get
다 예뻐.
짠.
느낌표 한다, 느낌표.
Baby, it's
이게 매일 느낌표. 이거 예뻐.
하나, 둘, 셋.